저희가 오늘 전도서 삼 장 일 절부터 십오 절 말씀을 묵상합니다. 아, 저희가 이 장까지 이렇게 자세하게 잘 따라왔는데, 아, 일 장, 이 장에서 이 전도자는 아, 인간의 모든 그런 아, 그 세상 만사의 모든 일들에 그런 아, 정말 아, 애를 쓰고 수고하지만 그 모든 것이 다 헤벨이고 노이트론이다. 아, 특별히 그것이 이제 아, 모든 것이 헛되고 또 유익이 없다라는 그런 이야기를 아, 이 장에 점점 이제 뒷부분으로 올수록 아, 그 죽음에 이렇게 빗대어서 아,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아, 아무리 지혜가 있는 자라도 아, 우매한 자와 같이 똑같이 죽기 때문에, 결론이 그러기 때문에 아, 정말 헛될 수밖에 없고 모든 아, 그 정말 인생에 아무리 애를 쓴다 하더라도 아, 이익을, 유익을 남길 수 없는 것을 이렇게 점점 더 아, 그, 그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죽음이라는 어떤 절대적인 어떤 그런 기준에 맞춰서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이제 오늘에 들어와서는 이제 아, 아, 이 인간의 그런 많은 아, 인생을 살면서 여러 가지 만나는 그런 때가 있지 않습니까? 예, 그것을 일 절부터 팔 절까지 인간의 많은 때가, 때를 이렇게 아, 자세하게 설명을 하면서 범사에 기한이 있고 천하만사가 다 때가 있다. 그러면서 인생의 다양한 때를 아, 이렇게 아, 일곱 절에 걸쳐서 아, 그, 아, 한 쌍씩, 두 쌍씩 이렇게 한 절, 한 절에 두 쌍씩 얘기해서 열네 번을 이렇게 얘기하면서 아, 어떻게 보면 상반되는 그런 때를 이렇게 쭉 나열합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이런 때를 만나기도 하고 저런 때를 만나기도 하지 않습니까? 근데 그 모든 때를 이렇게 우리가 읽어봤지만, 아, 다 우리가 경험하지는 않겠지만 거의 대부분 우리가 경험합니다. 그렇죠? 인생을 살면서 아, 특별히 이 절의 시작이 날 때가 있고 죽을 때가 있으며, 아, 모든 인간은 이것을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그렇죠? 우리가 태어난 날이 있고 또 죽을 때가 있겠죠. 그 안에 모든 것들을 다 집어넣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다양한 때를 이야기하면서 마치 일 장 일 절부터 십일 절의 그 서문에서 그 자연의 이치를 설명하지 않았습니까? 해가 뜰 때가 있고 해가 질 때가 있고, 그렇지만 또 다시 계속 이렇게 반복되는 이야기, 바람 이야기, 또 강물의 이야기, 그렇죠? 바람도 그렇죠? 남쪽으로 불 때가 있고 북쪽으로 불 때가 있고, 그래서 또 자리, 제자리로 돌아가고, 강물도 이렇게 또 비로 내려, 내려 흐르기도 하고 바다로 가기도 하지만 다시 또 수증기가 되어서 다시 또 이렇게 순환이 되는 그런 자연의 어떤 것을 얘기하는 것처럼 인간의 어떤 그런 다양한 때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아, 자, 이런 때가 있음을 이제 쭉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음, 그래서 마치 정말 많은 그, 아, 자연의 모든 그런 창조물들이 그런 하나님의 그런 질서에 맞춰서 계속 끊임없이, 아, 수고를 하는 그 모습을 인간의 어떤 그런 만사, 세상의 인간의 모든 그 당하는 여러 가지 일들을, 인생을 이렇게 자세하게 들여다보는 것이죠. 그런 때가 다 있습니다. 그렇죠? 아, 그런 때가 다 있다. 자, 그러면서 이제, 아, 그, 아, 그런 때 속에서 과연, 아, 인간이 무슨 그런, 아, 수고는 하지만은 무슨 이익을 우리가 남길 수 있을까? 이제 그런 질문을 또 구절에서 합니다. 그렇죠? 마치 일 장 삼 절에서 질문했던 것처럼, 아, 해 아래서 수고하는 모든 수고가 사람에게 무엇이 유익한가? 그렇게 질문한 것처럼 삼 장에서 똑같이 구 절에서 일하는 자가 그의 수고로 말미암아 무슨 이익이 있으랴? 다시 질문을 합니다. 아, 일 장 삼 절에 대한 질문, 아, 사람이 수고하는 모든 것들에 무슨 유익이 있느냐, 있느냐 그런 질문에 대해서는 앞에서 이 장 안에서 계속 대답을 해왔어요. 그렇죠? 몇 번에 걸쳐서 아무런 유익이 없다, 그냥 헛되다, 바람 잡는 것밖에 안 된다, 그렇게 설명을 했는데, 이 인간의 어떤 그런 여러 가지 삶 속에서의 여러 가지 때를 지나면서 인간이 겪는 모든 것에서 과연 무슨 이익이 있느냐, 구 절에 대한 답은 바로 십 절에서 이어 나옵니다. 하나님이 인생, 인생들에게 노고를 주사 애쓰게 하신 것을 내가 보았노라. 예, 노고를 주셨다. 이 노고라는 단어는 어저께 우리가 이 장 끝부분에서, 그쵸? 아, 이십육 절에 하나님은 그가 기뻐하시는 자들에게는 지식, 지혜와 지식과 희락을 주시나 죄인에게는 노고를 주시고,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노고. 예. 그런, 아, 힘든 일을 주셨다. 고된 일을 주셨다. 그런 뜻이죠. 그것이 사실 일 장 십삼 절에는 괴로운 것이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일 장 십삼 절에 마음을 다하며 지혜를 써서 하늘 아래서 행하는 모든 일을 연구하며 살핀즉 이는 괴로운 것이니, 여기 괴로운 것이다 라는 말이 노고라는 뜻이에요. 그게 같은 단어입니다. 같은 단어인데, 아, 영어로는 이제 그거를 여기 엔아이브이에는 heavy, heavy burden이다. 무거운 짐이다. 굉장히 무거운 짐이다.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근데 그 단어가 heavy라는 단어가 형용사가 다른 버전에 보면은요, 굉장히 다양하게 표현이 나와요. 아, 어떤 miserable한 그런 일이다. 굉장히 아주 비참한 일이다. 아니면 굉장히 슬픈 일이다. 고통스러운 일이다. 그런 번역도 나오는데, 아, painful하다 이렇게도 나오지만 이블, 악한 일이다 이렇게도 번역이 돼요.
그러니까 이게 그냥 힘든 게 아닙니다. 악한 일이라고 번역이 된단 말이에요. 악한 일이다. 하나님께서 노고를 주셨는데 인생들의 그것이 악한 것이다. 이렇게까지 번역이 가능한 거예요. 어떤 측면에서 그렇습니까? 예. 인간이 이런 여러 때를 만나지만서도 그 때를 인간이 컨트롤할 수 없는 거예요. 그것을 조작할 수도 없어요. 그 때를 미리 정말 예측할 수도 없어요. 그래서 그것을 많이 알게, 알, 알고 조정이 가능하고 예측이 가능하고 조작이 가능하다면은 자기 인생에서 어떻게 여러 가지 것들을 이렇게 맞추어서 뭔가 거기서 유익을 얻을 것 같은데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이런 다양한 모든 때들이 마치 우리가 계절을 만나 맞이하듯이 그냥 맞이하는 것이죠. 그렇죠? 인생을 살면서 우리가 날 때를 정했습니까? 죽을 때를 정할 수가 있겠습니까? 봄이 되니까 심고 또 가을이 되니까 또 뽑죠. 추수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이런 때를 우리가 살면서 우리가 그것을 이렇게 맞이하는 것이죠. 그죠? 피동적으로 맞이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이 통제불능이고 조작불능이기 때문에 이것이 노고라는 거예요. 그냥 주어진 것을 우리는 그냥 그때그때를 살 뿐이라는 것을 강조하는 것이죠. 그렇게 해서 애쓰게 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런 때가 여러 가지 때가 있는데 그것은 때가 우리 스스로가 그것을 우리 스스로가 정할 수도 없고, 그렇죠? 우리 스스로가 그것을 이렇게 선택할 수도 없고, 그냥 주어진 때를 우리는 맞춰서 사는 길밖에 없고, 또 그 때가 그러니까 계속 또 이렇게 변하지요, 그렇죠? 상반되는 때를 우리가 지금은 아 그런 때가 오지 않을 거야 그랬는데 그런 때가 올 때가 있습니다. 그렇죠? 그것처럼 이렇게 그런 때가 또 영원하지 않습니다. 그렇죠? 이런, 이런 것들을 이제 우리가 이렇게 보면서 와, 이것이 주어진 것인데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아무런 유익을 얻을 수가 없구나. 그냥 애만 쓸 뿐이구나. 마치 해와 바람과 강물도 정말 열심히 열심히 애를 쓰는데 거기서 뭔가 새로운 것을 창출할 수 없는 것처럼 인간도 인생도 그렇구나. 이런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에요. 이 지혜자가 굉장히 깊이 성찰하고 있지 않습니까? 일출이 있으면 일몰이 있고, 그렇죠? 밀물이 있으면 썰물이 있고, 예, 그믐이 있으면 또 보름이 있어요. 그렇죠? 그런 것들이 계속 이렇게 주어지는 것에 우리 인간은 거기에 순응하는, 그것을 따라가는 것이 우리의 인생에 주어진 몫이지요.
참 우리는 그러나 요즘에 이렇게 농법도 많이 정말 이렇게 아, 정말 발전해서 우리가 제철 음식이 뭔지를 잘 모를 때가 있어요. 그렇죠? 요즘에는 참 철없는 음식들이 <laughs> 많이 있습니다. 그렇죠? 항상 뭐 이렇게 비닐하우스에서 재배가 되니까 뭐 겨울에도 뭐 딸기도 먹을 수 있고 뭐 뭐든지 다 먹지 않습니까? 그래서 인간이 어떤 철을 이렇게 컨트롤한다고 우리가 착각할 수가 있는데 인생의 철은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죠? 인생의 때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컨트롤할 수 있는 것이 거의 없죠. 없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그것을 살펴볼 때에 무슨 유익이 있나 이익이 있나 따져봤더니 그냥 노고밖에 안 되는 거예요. Heavy burden인 거예요. Evil task인 거예요. 자, 왜 이럴까? 인간의 인생이 이렇게 왜 이렇게 아, 정말 여러 가지 다양한 때가 있는데 이것을 왜 인간이 그것을 주도하지 못하고 그 때를 선택하지도 못하고 그 때를 또 좋은 것들은 계속 유지를 못할까 봤더니 그 이유가 십일 절에 나옵니다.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으시되, 하나님께서 그렇게 지으셨다는 거예요. 우리 인생 살아가는데 이 인생에 내가 주인이 아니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애석한 일이에요. 애석한 일이에요. 내가 주인이 아니에요. 내가 내 인생의 각본을 쓰고 내가 내 인생의 주, 주연이 되어서 내가 연출할 것 같은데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이 모든 인간의 때를 하나님께서 지으셨어요. 이 지으셨다는 말은 창조했다는 것과 연결되어지는 단어입니다. 만물을 창, 창, 지으신 것처럼 인간의 모든 것도 하나님께서 지으신 거예요. 근데 그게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다. 우리 눈에는 아름답지 않은데 예, 하나님께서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다. 왜요? 하나님은 아름다운 분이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아름다운 분이세요. 이 아름답다는 얘기는요, 뷰티풀하다는 얘기는 good, 선하다는 말과 똑같아요. 하나님께서 선하시기 때문에 모든 것이 아름답다고 말씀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이 우주의 주인이 계시고 우리 각자 인생의 주인이 계시는 거예요. 그분이 주도하시는 거예요. 그것을 이 지혜자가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또 사람들에게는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다. 그런데 이게 중요한 것인데 그보다 더 중요한 건 뭐냐면, 그렇지만은 하나님이 하시는 일의 시종을 사람으로 측량할 수 없게 하셨도다. 앞에 얘기는 good news인데 뒤에 얘기는 배드 뉴스예요. 인간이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품고 있습니다. 하나님처럼. 하나님께서 그런 마음을 주셨어요. 그래서 인간은 이런 때의 어떤 그런 하나님의 어떤 그런 그 창조의 세계에 이렇게 갇혀 살긴 하지만 또 뭔가를 멀리 바라, 바라보는, 미래도, 아, 과거도 기억할 수 있고 미래도 바라볼 수 있고 모든 우리의 이 모든 것을 뛰어넘어서 생각할 수 있던 그런 능력을 하나님께서 부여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그건 참 감사한 일인데 뭐가 괴로운 일입니까? 그런데 처음과 끝을 다 측량할 수는 있는 능력은 주시지 않으셨어요. 시종을 측량할 수 있는 능력은 주시지 않으셨어요. 그것은 비밀에 쌓여 있습니다. 신비에 쌓여 있습니다. 그 신비를 풀 수 있는 열쇠까지는 주지 않으셨다고요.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그 모든 것을 다 알려주진 않으셨어요. 인간이, 그렇죠? 흙으로 하나님께서 지으시고 하나님의 생기를 불어넣으셨어요. 그 복합물입니다. 그렇죠? 그것이 참 이 만물의 으뜸인 이유도 되지만은 그것 때문에 인생이 괴로운 것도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주시긴 하셨는데 예, 그것의 어떤 부분만 알 수 있도록 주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 인생에 그래서 우리가 날 때가 있고 죽을 때가 있는데 우리가 죽는다는 걸 알아요. 그렇죠? 죽는 걸 압니다. 예, 그렇지만은 그 모든 것을 우리가 컨트롤할 수 있는 것을 다 하나님께서 주시진 않으셨습니다. 측량할 수 없는 것을 하나님께서 이렇게 인간에게 주어주신 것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조건을 잘 이해를 하고 인간이 살아가야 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살아가야 됩니까? 그러니까 계속해서 이 비밀을 캐내려고, 시종을 알아보려고, 그래서 이 때를 계속해서 어떻게 내가 내 손아귀에 잡고서 내가 그것을 통제하고 그것을 조작하고 그것을 컨트롤하려고 그렇게 애를 써야 되겠습니까? 아니면은 반대로 그렇죠. 아, 그러니까 이 주어지는 모든 때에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것을 알고 때를 따라 아름답게 주신 것을 알고 인정하고 인정을 하고 그 시종은 주님께 맡기고 선하신 주님께 맡기고 열심히 그 그때 그때를 충실히 살아가야 될 것인가. 이 두 가지 길이 있는 것이죠. 그렇죠? 첫 번째 길은 정말 너무나 miserable한, miserable한 길밖에 안 되는 것이죠. 그렇죠? 너무나 정말 하나님의 이런 창조주의 뜻에 거스르는 그런 것은 다 헛수고일 뿐인 것이죠. 그래서 다시 한번 여기서 아, 십이 절 십삼 절에 아, 다시 한번 아, 그런 모든 사람들이 가는 그 길에 반대되는 대안의 그런 인생의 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사는 동안에 기뻐하며 선한 일을 행하는 것보다 더 나은 것이 없는 줄 내가 알았다. 선하신 하나님을 닮아서 선한 일을 행하는 것이 더 낫다. 사는 주어진 때에 그때그때 충실하면서 기뻐하는 것이 더 낫다. 사람마다 먹고 마시는 것과 수고함으로 낙을 누리는 그것이 하나님의 선물인 줄 또한 내가 알았다. 어저께 말씀과 연결되어지죠? 이십사 절에, 이 장 이십사 절에 사람이 먹고 마시며 수고하는 것보다 그의 마음을 더 기쁘게 하는 것이 없다.
그때그때 주어진 그 때에 주어진 일에 정말 열심히 수고하는 거다 이거죠. 그래서 먹고 마시고 수고하고 그 안에서 정말 낙을 누리는, 하는 일에서 낙을 누리는 그것이 정말 그것이 가장 기쁜 일이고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선물이다. 그것을 인정하고 그것을 받아 누리는 것이 가장 더 나은 것이다. 더 좋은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그 모든 것은 영원히 있을 것이라. 그 위에 더할 수도 없고 그것에서 덜할 수도 없나니 하나님이 이같이 행하시면 사람들이 그의 앞에서 경외하게 하려 하시는 줄 또한 내가 알았다. 이렇게 하시는 이유, 영원의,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지만 시종을 사람이 측량할 수 없도록 하신 모든 일들은 이 우주의 창조주 되시고 우리 인생의 정말 주인 되시는 그 하나님을 경외하도록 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신 것이다. 인간이 무슨 노력을 한다고 그 위에 더할 수도 있는 것도 아니고 덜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예, 그렇죠? 자, 그래서 정말 가장 잘 사는 인생, good life. 아, 내 인생 참 잘 살았다. 그것은 이 창조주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어기고 그것을 벗어나서 뭔가 대단한 일을, 유익한 일을, 무슨 이익을, profit을 남기려고 발버둥 치면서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거스르는 것이 아니라, 거스르는 것이 아니라 이런 하나님의 정한 때를 알고 정한 뜻을 알고 주어주신 것에 열심히 수고하고 거기에서 기쁨을 찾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일들 속에서 기쁨을 찾고 또 그때그때 먹고 마시면서 하나님을 경외하고 또 하나님과, 하나님을 닮아서 선한 일을 행하는 그 일이 가장 good life다. 좋은 인생이다 라고 이야기를 한다는 것이죠. 어떻게 보면은 이 전도서에서 이제 간혹 나오는 그 결론이 이렇게 오늘 나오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앞으로도 몇 번 더 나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라. 특별히 결론 부분에서 십이 장 우리 좀 그 끝부분에 미리 보겠습니다. 십이 장 십삼 절에 일의 결국을 다 들었으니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런 말이 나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그렇게 해서 사실 잠언의 결론과 똑같은 결론이죠. 그렇죠? 하나님을 경외하라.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다, 지혜의 근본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 결론은 똑같은데 이렇게 굉장히 다른 각도에서 접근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내 인생은 지금 어떤 때에 있습니까? 그때가 좋은 때입니까? 아, 힘든 때입니까? 그때가 빨리 끝나길 원하십니까? 아니면 계속 지속되기를 원하십니까? 근데 그때는 우리가 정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컨트롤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잡을 수가 없습니다. 거기에 연연하지 말고 그것에 정말 계속해서 우리가 마음을 쓰고 그것을 우리가 통제하려고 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는 것이에요. 하나님이 주어주신 때에 지금이 밀물이라면은 열심히 열심히 노를 저어야 될 테고 물이 들어올 때는 열심히 노를 저어야 될 때고, 그렇죠? 썰물이면은 또 그 때를 기다리면서 인내하면서 하나님의 때를 또 기다릴 줄 알고 그때그때 하루하루를 우리는 최선을 다해서 살아가야 돼요. 영어 표현에 seize the day, 그 날을 잡으라, 그런 표현이 있어요. 원래 라틴어로 있는데 seize the day, 그 날을, 그 때를 포착하라는 것이에요. 나는 오늘을 충실히 살고 있는가? 그래서 이 전도서는 지난 주일 말씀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현재를 강조합니다. 오늘을 강조해요. 내가 지금 이 순간에 어떻게 살고 있느냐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렇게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계속해서 미래를 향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많이 있습니다. 그거 없으면 죽습니다. 소망이 없으면 죽어요. 그렇죠? 근데 정작 그러기 때문에 우리는 현실에 충실하지 못할 때가 있어요. 내가 지금 현재 이 순간에 내가 완전히 몰입하지 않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주신 기쁨은 당연한 거로 여길 때가 많이 있어요. 그걸 인조하지 못하고 누리지 못하고 그것에 정말 우리가 충분히 거기에 정말 모든 것을 마음을 쏟지를 못하고 계속해서 우리는 건성으로 사람을 대하고 건성으로 모든 것들을 대하기가 쉽습니다. 우리 기쁨을, 기쁨의 순간에 우리 기뻐합시다. 슬플 때는 또 슬퍼해야 되죠. 슬퍼해야 되죠. 슬플 때는 계속해서 또 다른 것 때문에 슬퍼하지 않고 계속해서 이렇게 그 순간순간에 우리가 아, 충실하지 못할 때가 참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근데 오늘도 얘기하지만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우리가 먹는 것도 마시는 것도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수고하고 거기에서 일을 통해서 낙을 누리는 것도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선을 행할 수 있는 기회가 있는 것, 그래서 선을 행하는 것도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아멘. 예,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그래서 내 인생뿐만 아니라 이 전 우주의 모든 것을 정말 각본을 쓰시고 때를 따라 아름답게 그것을 다 진행하시는 그 창조주 하나님을 온전히 경외하고 두려워하고 그 아래서 순종하는 것이 정말 잘 사는 인생이다.
이 일 절부터 팔 절까지 이 때, 여러 가지 때를, 다양한 때를 설명하는 이 이야기를 어떤 주석가는 시간의 폭군이다, 폭군이다 그렇게 표현해요. 시간의 폭군이다. 그렇죠. 마치 우리한테 이렇게 강압적으로 오지 않습니까? 그런 때가. 그래서 폭군이라는 표현을 써요. 정말 이렇게 어떻게 보면 좀 강한 표현이죠. 그런 것도 우리가 정말 이렇게 아, 참 생각할, 생각해야 될 때가 있습니다. 거기에 우리가 순응해야 될 때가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좀 더 시적으로 아, 시간의 테페스트리다, 예, 테페스트리다 이렇게 여러 색깔의 그런 실을 가지고 직조를 해서 이렇게 양탄자 같이 이렇게 짜는 그런, 그런 그 장식물 아닙니까? 테페스트리. 그렇죠. 우리 인생이 그렇다 이거죠. 우리 인생에 다양한 어떤 거는 밝은 색이 있고 어떤 거는 어두운 색이 있고 어떤 것은 정말 단맛이 있고 어떤 것은 쓴맛이 있고 그런 모든 것들이 있는데 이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아름답게 직조해 나가시는 그런 인생을 직조해 나가시는 그 아름답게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신 그 하나님의 선한 손에 우리가 우리 인생을 맡겨드립시다. 맡기고 그 순간순간 하나님께서 주신 일에 최선을 다해서 수고합시다. 근데 그, 그렇게 할 때 어저께 말씀처럼 우리의 수고가 그냥 아, 이 죄인에게 주시는 노고가 아니라 하나님을 기뻐하시는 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자, 또 하나님을 기뻐하시는 자에게는 지혜와 지식과 희락을 주신다. 그 믿음 따라 우리 삽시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계속되는 전도서의 말씀을 통해서 어떻게 사는 것이 인생을 잘 사는 것인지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세상에 여러 아버지 소리가 있습니다. 그런 소리에 우리가 참 아, 좌지우지 될 것이 아니고 이 전도자의 말씀을, 하나님의 이 말씀을, 진리의 말씀을 정말 가슴 깊이 새기게 하시고 이 말씀 따라 살게 해 주시옵소서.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신 그 정말 좋으신 하나님의 그 뜻을 따라서 아버지 오늘도 먹고 마시며 수고하게 해 주시옵시고 그 안에서 기쁨을 찾게 하여 주시옵시고 낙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시고 또 선을 행할 수 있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을 경외하며 아버지 그 안에서 만족하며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는 저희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